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라오스 새해맞이 여행 증가 및 안전 당부. 많은 사람들이 라오스 새해를 맞아 여행을 떠날 것으로 예상되며 음주 운전과 기상 악화에 대한 주의가 당부되었습니다. 카이손 폼비한 전 국가주석 추모 행사. 당 지도부와 시판돈 가문이 카이손 폼비한 전 국가주석의 공덕을 기리기 위해 탁발에 동참했습니다. 당 중앙위원회 사무처 공무원 조직 업무 교육과정 폐막. 당 중앙위원회 사무처의 핵심 간부 양성을 위한 첫 번째 교육과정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당 중앙대외관계위원회 베트남 대사로부터 새해 축하 인사 받아 라오스와 베트남 간의 우호 관계 및 협력 강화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졌습니다. 수안톤 부파누엉 탄생 100주년 기념 행사 및 단편 소설집 출판. 라오스 혁명 작가의 업적을 기리는 그의 단편 작품집이 처음으로 출판되었습니다. 국영 인쇄소 라오스 새해 축하 바시 의식 개최 및 사업 실적 발표. 라오스의 전통을 따르고 고객 및 직원들에게 축복을 기원하며 2024년 사업 실적과 2025년 목표가 발표되었습니다. 라오스 국영 텔레비전 새해맞이 바시 의식 및 탁발 공양. 직원들의 단결을 도모하고 서로에게 축복을 기원하는 행사가 진행되었으며 올해 라오스 새해 날짜가 안내되었습니다. 교통경찰 라오스 새해맞이 안전대책 회의 개최. 새해 축하 기간 동안 교통안전 및 사고 예방을 위한 계획이 논의되었으며 경찰력 배치 계획이 발표되었습니다. 재무부 2024년 보험사업 결산 및 2025년 계획 발표. 보험사업 발전 및 규제 관련 성과가 보고되었고 향후 사업 방향이 제시되었습니다. 논코시장 라오스 새해맞이 상품 충분한 공급 및 가격 통제 강화. 소비자 보호를 위해 상품 가격 안정화 및 불법 행위 단속 계획이 발표되었습니다. 기상수문국 5월 12일부터 17일까지 기상 악화주의보 발령, 폭우, 강풍, 우박에 대한 경고와 함께 안전수칙이 안내되었습니다. 푸카오락 지역 도로 일시 폐쇄 안내, 도로 보수 공사로 인해 특정 구간의 통행이 중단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라오스 새해맞이 교통편 증편 안내, 남부버스 노선이 새해 기간 동안 증편 운행될 예정이며 요금은 변동 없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비엔티안 수도 산업통상부 새해맞이 상품 가격 및 질서 점검, 시장의 불법 가격 인상 및 무질서 행위 단속 계획이 발표되었습니다. 루앙남타 지방경찰 새해맞이 치안 유지 준비 완료, 안전하고 즐거운 새해맞이를 위한 경찰력 배치 계획이 발표되었습니다. 비엔티안 지방 관광객 유치 및 수입 증대 목표 설정. 2025년 관광객 유치 목표와 현황이 발표되었으며 주요 관광 명소 및 관광 인프라 현황이 소개되었습니다. 비엔티안 지방 관광사업 현황 소개, 호텔, 리조트, 게스트하우스 등 숙박시설 및 여행사 현황이 구체적인 수치와 함께 제시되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늘 아침 라오스 국영방송 보도국에서 보내드리는 새로운 아침 뉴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5년 4월 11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특히 새해와 관련된 흥미로운 소식이 많습니다. 먼저 당 지도부와 시판돈 가문이 고 카이손 폼비한 동지께 공덕을 기리기 위해 함께 탁발에 참여한 소식입니다. 라오 인민민주공화국 중앙당위원회 전 의장이자 전 국가주석인 카이손 폼비한 동지의 영혼에 공덕을 돌리기 위해 비엔티안 특별시 시사타나군 사판통 마을에 있는 그의 관저에서 라오스의 고위 지도자들과 시판돈 가문, 친척들이 함께 탁발에 참여했습니다. 승려들에게 공양을 드리는 의식을 통해 카이손 폼비한 동지의 영혼의 공덕을 전하고 라오스 전통에 따른 축복문을 낭송했습니다. 이는 라오 인민혁명당의 핵심 지도자 중 한 명이자 당의 전면적이고 원칙적인 새로운 방향을 수립하는데 앞장선 카이손 폼비한 동지의 공훈에 대한 존경과 감사의 표현입니다. 그는 당과 국가의 뛰어난 혁명가이자 지도자였으며 평생을 국가 건설과 발전에 헌신했습니다. 다음 소식은 당 중앙위원회 사무처 인사부의 공무원 조직 업무 교육과정 폐막식입니다. 팽춘마 사무처 부처장, 중앙당 조직위원회 강사단, 사무처 인사부 공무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교육과정 폐막식이 열렸습니다. 이번 교육은 사무처의 핵심 간부들을 양성하고 발전시키는 데 중요한 발걸음이며 교육과정에서 얻은 교훈과 실제 경험을 실제 업무에 적용하고 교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교육과정을 주관한 책임자들의 헌신적인 협력과 중앙당 조직위원회의 경험 많은 강사들의 헌신적인 강의, 그리고 인사부 공무원들인 교육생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책임감 있는 자세 덕분에 교육과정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될 수 있었습니다. 다음 소식은 당 중앙대외관계위원회 부위원장이 베트남 사회주의 공화국 대사를 영접하여 라오스 불기 2568년 새해 축하 인사를 받은 것입니다. 당 중앙대외관계위원회 사무실에서 사하안 와라사이, 랭사왓 부위원장과 위원들은 응우엔 밍쭌 라오스 주재 베트남 사회주의 공화국 전권대사와 대사관 주요 간부들, 라오스 주재 베트남 대표 사무소 관계자들을 영접하여 라오스 새해 축하 인사를 받았습니다. 사하안 와라사이 랭사왓 부위원장은 당위원회, 지도부, 그리고 대외관계위원회 직원들을 대표하여 응우엔 밍점 대사와 대표단이 가져온 따뜻한 우정과 연대, 형제애, 그리고 축복에 감사를 표했습니다. 다음 소식은 국영인쇄소가 라오스 새해 축하바시 의식을 개최하여 라오스의 아름다운 전통을 따랐다는 것입니다. 이 행사는 지난 4월 9일에 열렸으며 시쿠아 무아와 폰시케우, 마니왕 정보문화관광부 차관, 각 부서 국장 및 부국장, 그리고 인쇄소 직원들이 참석했습니다.
이번 바시 의식은 라오스의 아름다운 문화와 전통을 영원히 보존하고 국영 인쇄소를 이용해온 정부 및 민간 부문 고객들과 인쇄소 직원들에게 축복을 기원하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한편 라오스 국영 텔레비전도 어제인 4월 10일 낡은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이하는 바시 의식을 개최했습니다. 라오스 국영 텔레비전 직원들은 새해를 맞아 9명의 승려에게 탁발 공양을 드리는 의식을 함께 가졌습니다. 의식은 먼저 불상에 절하고 계율을 받는 것으로 시작되었으며 승려들에게 공양물을 드리고 서로에게 축복을 기원하는 바시 의식이 이어졌습니다. 이 행사에는 시마니 깨우깨안 라오스 국영 텔레비전 총국장을 비롯한 직원들이 참석했으며 라오스의 아름다운 문화와 전통을 장려하고 직원들의 단결심을 고취하며 서로에게 행복과 번영, 소원 성취, 그리고 새해 행운을 기원하는 자리였습니다. 다음 소식은 교통경찰국이 새해 축하 행사 안전대책회의를 개최했다는 것입니다. 탐손 시다움 대령 교통경찰국 국장과 교통경찰 및 관련 부서 관계자들이 참석했습니다. 회의에서는 새해 축하 기간 동안 여러 도로 지점에서 안전대책을 논의하고 계획하여 낡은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이하는 행사가 평화롭고 안전하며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 건강, 생명, 재산상의 피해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특히 교통사고로 인한 피해를 예방하고 줄이기 위해 도로 사용자들에게 교통규칙을 엄격히 준수하도록 촉구했습니다. 또한 교통경찰은 전국적으로 새해 축하 기간 동안 도로 교통의 안전과 질서를 유지하고 교통사고로 인한 피해를 예방하고 줄이는 데 주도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다음 소식은 새해 축하 기간 동안 비엔티안 수도 사이교타 지구 농코시장이 다양한 상품을 충분히 공급할 준비를 마쳤다는 것입니다. 새해 축하 기간에는 소비가 증가하기 때문에 충분한 상품 공급이 중요합니다. 시장 관리 당국은 가격 통제, 고객을 이용한 부당 이득 취득 방지, 가격 인상 금지, 상품 매점 매석 방지 등에 대해 엄격한 조치를 시행할 것입니다. 농코시장 관리부장 비엔캄 로안사이는 국영 라오스 텔레비전 뉴스팀과의 인터뷰에서 다가오는 라오스 새해 축하 기간 동안 농코 신선시장이 모든 면에서 준비를 마쳤으며 다양한 생필품과 편의시설을 소비자들에게 충분히 제공하고 엄격한 가격 통제 조치를 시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시장 관리 당국은 상인들이 자의적으로 가격을 인상하거나 상품을 매점 매석하는 것을 막고 소비자를 보호하기 위해 상품 가격표를 명확하게 부착하도록 지시할 것입니다. 시장 규정을 위반하는 상인, 즉 부당하게 가격을 인상하거나 저울을 조작하는 등의 행위를 하는 상인은 엄격한 처벌을 받을 것입니다. 첫 번째 위반 시에는 경고장이 발부되고 두 번째 위반 시에는 기록이 작성되며 세 번째 위반 시에는 일시적으로 영업이 중단되고 벌금이 부과될 것입니다. 또한 유통기한이 임박하거나 지난 상품을 판매하는 상인은 경고 없이 즉시 벌금이 부과될 것입니다.
올해 낡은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이하는 라오스 새해 축하 기간에는 여행과 음주 운전 외에도 날씨에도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북쪽이나 남쪽으로 여행하는 분들은 자연자원환경부 산하 기상 수문국에서 5월 12일부터 17일까지 폭우, 강풍, 우박이 예상된다는 경고를 발표했으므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기상 수문국은 기상 예보를 발표하여 중국발 차가운 고기압이 라오스 북부 및 중부 지역에 약하거나 중간 정도의 강도로 영향을 미치고 남동풍이 중부 및 남부 지역에, 북동풍이 북부 지역에 불어와 이러한 기상 조건으로 인해 각 지역의 기온이 1도에서 3도 하락하고 북부, 중부, 남부 일부 지역에 약하거나 중간 정도의 비가 내리고 우박과 강풍이 동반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각 지역 일부 지역에서 약하거나 중간 정도의 비와 강풍이 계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모든 국민들은 이러한 기상 변화에 대비하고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특히 큰 나무, 광고판, 전봇대 근처에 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강풍으로 인해 나무가 쓰러지거나 광고판이나 전봇대가 넘어지는 사고가 발생할 수 있으며 가까이 있는 사람들에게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갑자기 강한 바람이 불어오면 피할 틈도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새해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 축제, 춤, 부스를 즐길 것입니다. 여러 회사와 상점들이 행사를 준비하고 있는데 비가 올 경우를 대비한 대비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대부분 야외에서 행사가 진행되기 때문에 강한 바람이나 폭풍이 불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예비 계획을 마련해야 합니다. 다음 소식은 푸카오락 지역의 도로가 일시적으로 폐쇄된다는 것입니다. 지난 4월 10일부터 온라인을 통해 특히 해당 도로를 이용하는 사람들에게 알려졌습니다. 이 도로는 상태가 좋지 않아 보수공사가 필요합니다. 당국은 언제 완료될지는 알 수 없지만 보수공사를 먼저 진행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러므로 당분간 이 도로를 피해 다른 길을 이용해야 합니다. 공공사업교통부 사무실은 국내외 운송사업자 및 모든 관련 기관에 푸카오락 지역으로 향하는 구간의 중량 화물차 운행을 일시적으로 중단한다는 공고를 발표했습니다. 해당 도로 보수공사로 인해 2025년 4월 10일부터 운행이 중단됩니다. 이 도로는 경사가 매우 가파르고 매년 문제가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푸카오락 지역의 25km에서 34km 구간은 도로 상태가 매우 좋지 않아 중량 화물차의 통행이 어렵고 때로는 교통체증이 발생하며 사고 위험이 높습니다. 승용차 통행에 대한 언급은 없었지만 보수 공사의 편의를 위해 모든 차량의 통행을 중단시키고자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공사가 완료되면 다시 통행이 재개될 것입니다. 이 점을 국민들에게 다시 한번 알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라오스 새해 여행과 관련하여 항공편, 기차, 버스 등 다양한 선택지가 있습니다. 국내 여러 항공사들이 항공편을 증편했으며 북부 지역으로 여행하는 많은 사람들이 편리하고 빠르며 편안한 기차를 이용할 것입니다. 버스도 증편될 것입니다.
남부 버스 터미널에서는 새해 기간 동안 평소 60여 편 운행하던 버스를 80여 편으로 증편한다고 발표했습니다. 4월 10일부터 13일까지 남부 노선은 평소보다 하루 최소 20편씩 증편 운행될 예정입니다. 이는 쑥사와치쑥 남부 버스 터미널 관리자가 밝힌 내용입니다. 그는 라오스 새해를 맞아 남부 노선이 남부 지역으로 향하는 승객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할 준비를 100% 완료했으며 버스는 매 15분 또는 20분 간격으로 운행하며 첫 차는 새벽 4시에 출발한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은 비엔티안 수도 산업통상부가 사이타니군 당국과 협력하여 라오스 새해맞이 기간 동안 상품 공급 상황을 점검했다는 것입니다. 비엔티안 수도 산업통상부는 사이타니군 당국과 함께 시장의 질서 정비 상황을 점검하고 상인들이 자의적으로 가격을 인상하는 것을 금지했습니다. 이는 매우 중요한데 일부 시민들로부터 시장에서 정해진 가격과 달리 상인들이 마음대로 가격을 조금씩 올려 받는다는 불만이 제기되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다가오는 라오스 새해를 맞아 시장관리 당국은 비엔티안 수도 사판빅 시장을 방문하여 사이타니군 군수 비엔캄시아코시, 비엔티안 수도 산업통상부 부국장 춘다 여사, 시장관리위원회 관계자 등이 참석했습니다. 춘다 여사는 이번 방문의 목적이 시장 내 무질서한 상황을 점검하고 질서를 확립하며 상인들에게 가격표 부착, 시장 청결 유지 등 스스로 책임을 다하도록 촉구하고 다가오는 새해맞이 기간 동안 자의적인 가격 인상을 막기 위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모든 시장은 통일된 규정을 따라야 합니다. 부당 이득을 취하는 상인, 특히 소매 상인에 대해 엄격한 조치를 취하면 소비자들이 편리하게 구매하고 상인들도 판매를 증진하며 불만이 발생하지 않을 것입니다. 규정을 마련하고 이를 함께 시행해야 합니다. 이는 소비자들을 위한 것이며 가격 인상이 이루어지면 수요가 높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구매해야 하지만 지나친 가격 인상은 방지해야 합니다. 상인들은 이익을 얻고 소비자들은 만족할 수 있는 균형점을 찾아야 합니다. 다음 소식은 루앙남타 지방 경찰청이 치안 유지 준비를 완료했다는 것입니다. 올해 낡은 해를 보내고 라오스 새해를 맞이하는 행사가 평화롭고 안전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루앙남타 지방 경찰청 교통과는 해당 행사의 안전을 위한 계획, 인력, 장비를 상세히 준비했습니다. 루앙남타 지방 경찰청 교통과 과장 시본 리죽객 소령은 새해 송크란 축제가 즐겁고 안전하게 그리고 도로 사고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교통과가 인력 및 장비 계획을 수립했으며 4월 13일부터 18일까지 시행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지방자치구 내 7곳의 지점, 지방시장 초소, 폰사이사왕 초소, 텅디 초소, 콰왕응원 초소, 시에콰이댕 교차로, 호아쿠아 다리, 속도 단속 지점, 운전자 의식 함양 활동 지점에 인력을 배치하고 사무실에는 신고 접수 및 전문 업무 처리 대기 인력을 배치할 것입니다.
다음 소식은 비엔티안 지방행정부가 올해 200만 명 이상의 관광객 유치 및 1조 8천억 킵 이상의 수입 창출 목표를 설정했다는 것입니다. 2025년 1월부터 3월까지 비엔티안 지방은 9만 명 이상의 관광객을 유치하여 7천억 킵 이상의 총수입을 올렸다고 현지 언론이 보도했습니다. 이 중 국내 관광객은 4만 명 이상, 외국인 관광객은 4만 8천 명 이상입니다. 주요 관광 명소로는 비엔티안 지방 깨우돔 지역의 앙남 응음 1호, 방비엥, 무앙푸앙 등이 있으며 평균 7천억 킵 이상의 총수입을 창출했습니다. 특히 방비엥 지역의 송, 강 보트 투어, 짚라인, 패러모터, 무앙푸엉 지역의 남릭 수상 가옥, 깨우돔 지역의 앙남 응음 1호 등이 관광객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앙남 응음 1호는 많은 사람들이 라오스의 바다라고 부를 정도로 아름다운 곳이며 현재 새로운 관광 명소로 개발되어 많은 관광객들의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바다가 없는 라오스에서 이렇게 아름다운 곳을 개발한 것은 외국 관광객들의 관심을 끌기에 충분합니다. 비엔티안 지방 정보문화관광부 국장 생케우 수타옹사 씨는 언론 인터뷰에서 비엔티안 지방행정부가 관광 개발에 걸림돌이 되는 문제들을 적극적으로 해결하고 지원하며 다양한 관광 활동을 개발하고 홍보하여 비엔티안 지방으로 더 많은 관광객을 유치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비엔티안 지방에는 1000개 이상의 합법적인 관광 사업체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는 호텔 61개, 2000여 객실, 리조트 37개, 1200여 객실, 게스트하우스 300여 개, 4800여 객실, 레스토랑 및 유흥업소 360여 개, 여행사 40여 개, 여행 서비스 지점 71개, 그리고 200여 개의 관광 명소 중 61개가 이미 운영 중인 것을 포함합니다. 이는 비엔티안 지방의 관광 서비스 현황을 보여주는 수치입니다. 호텔, 게스트하우스, 리조트의 객실 수가 매우 많고 관광 사업체 숫자가 1000개가 넘는다는 것은 비엔티안 지방, 특히 유명한 지역의 매력을 보여줍니다. 외국인 투자도 활발하며 이러한 투자를 통해 지역 경제가 더욱 발전할 것입니다. 앞으로 관광 수입은 더욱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서비스 품질 향상이 중요합니다. 국제기구에서도 친환경 관광, 호텔 운영 등에 대한 상을 수여하고 있으며 이미 많은 호텔, 게스트하우스, 리조트, 여행사들이 상을 받은 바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의 뉴스를 마칩니다.
라오스 정부는 모든 토지 매매 대금이 라오스 은행 시스템을 통한 은행 송금으로만 이루어져야 하며 거래는 라오스 킵으로 진행되어야 한다는 새로운 규정을 발표했습니다. 4월 10일에 발행된 이 규정은 5월 26일부터 시행됩니다. 자연자원환경부는 이번 조치가 토지 거래의 투명성을 높이고 현금 및 외화 사용을 줄이며 자금 세탁을 방지하기 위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국내 금융 활동이 라오스 킵으로 이루어지도록 장려함으로써 국가 통화의 가치를 지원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새로운 규정에 따라 토지 거래에 참여하는 개인은 온라인 뱅킹 시스템을 통해 결제를 완료해야 합니다.
토지 소유권 이전 양식과 매수인 및 매도인의 은행 정보 등 지원 서류를 제출해야 거래가 완료됩니다. 필수 서류에는 결제자의 이름, 양 당사자의 은행 계좌번호, 거래 목적에 대한 명확한 설명이 포함됩니다. 온라인 뱅킹에 접근할 수 없는 사람들, 특히 농촌 지역 주민이나 빈곤 가구의 경우 토지 이전을 진행하기 전에 지역 마을 당국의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규정이 발행되기 전에 완료된 거래는 여전히 유효하며 매수인은 토지 권리 이전 절차를 계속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번 조치는 라오스의 금융 시스템을 현대화하고 보다 책임감 있고 추적 가능한 토지 거래를 통해 국가 통화에 대한 신뢰를 강화하려는 광범위한 노력의 일환입니다.